오늘은 일요일입니다. <laughs> 영상 세팅하는 영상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laughs> 제가 찍는데 날아가 버렸어요. 어, 지금 방금 이래 치즈하고 대장하고 어, 우리 까미하고 어, 그리고 저기 카우스 낭이하고, 카우스 낭이는 아, 아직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용감이하고, 아이고 우리 아기 낭이는 두 발을 담가서 정신없이 먹고 있거든요. 어서 와서 너도 먹으렴. 빨리 와서 먹어. 저기 있는데 제가 가야 되겠습니다. 저기 저쪽에 아, 애기들이 있거든요. 여기 그리고 여기 이것은 저쪽에 지금 어, 이거는 저쪽에 고등어 애기 어, 애기들 이렇게 챙겨줄 거거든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를. 어, 저쪽에도 지금 아이들이 어, 몇 마리가 오늘 배가 무척 고팠나 봅니다. 어, 제가 이 세팅하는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아이들이 지금 배가 무척 고파서 지금 저쪽에 쟤는 내가 아마 어, 조금 안 보이면 올 것 같습니다. 우리 대장하고 우리 치즈하고 어, 요즘은 여기 아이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우리 까미하고 우리 까미하고 여기 카우스 애기하고, 카우스 애기는 구내염이 좀 심한 것 같아. 애기야 먹어라. 저 봐요, 또 도망가요. 어서 먹어라. 괜찮아. 제가 빨리 자리를 저쪽으로 가야. 저쪽에 고등어 낭이 애기들은 제가 가면 너무 배가 고파서 이래 어, 그러는가 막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 용감이 애기 낭이들은 아직까지 엄청 어, 경계가 심하고 예민합니다. 어, 그리고 아직 용감이 애기 낭이들이 아직 조금 더 어리거든요. 어, 요즘 이, 어, 폰이 찍다 보면 영상이 날아가 버려요. 꺼져 버려요. 어, 성향이 안 좋은 거라서 그런가 봐요. 어, 제가 모든 거를 지출을 아껴서 여기 아이들 어, 케어하는데 이래 비용을 어, 쓰다 보니까 제 이래 어, 어떤 그거에는 제가 조금 이래 엄청 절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등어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서 내려와 애기야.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래, 어, 가만히 있어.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자, 아니 아니 아니, 자, 아나, 아우 배가 고팠구나. 자, 어쪽에 가만히 있어. 자, 아나, 자, 자, 그래. 자, 어서 먹어. 자, 그래. 자, 천천히 갈라 먹어. 싸우지 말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래. 어서 먹어. 아나, 예낭아, 예낭이나 여기. 자. <laughs> 예낭이는 다 컸다고 어떡해요. 하, 많이 기다렸나 봅니다. 요즘은 어서 어서 먹어. 어미야, 너도 같이 그거 먹어라. 아유, 애, 애기들 많이 먹으라고. 그래. 고등어 어미낭이는 양보를 하는 것 같아. 애들 부드러운 거 맛있는 거 많이 먹어라. 나중에 좀 더 갖다 줄게. 같이 먹어라. 어? 눈은 좀 괜찮니? 이제 눈이 좀 괜찮은가 봐요. 아이고, 눈이 괜찮네. 어제 제가 아이들을 신경을 써서 많이 먹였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경계가 영 덜하죠. 어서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안 볼게. 자, 안 볼게. 어서 먹으렴. 그래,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맛있게 먹어. 어서 먹어. 배낭이는 딱 먹을 만큼 먹고 저래 안 먹어요. 저쪽에 어제 또 사료를 채워 놔나니까. 어서 먹어. 어. 어서 많이 먹어라. 어? 그래도 어제 눈에 눈곱이끼가 막, 아, 그렇더만 어제 제가 어, 랩파스 챙겨 먹였거든요. 영상 종료하고도 어, 추루를 섞어 갖고 제가 어, 마지막에도 챙겨 먹였더만은 아이들이 영났네요. 역시 이래 아플 때 사람도 그렇고 어, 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서 많이 먹어. 그러니까 여기 성향을 모르면 아, 아무래도 어, 아이들 이래 케어하는데 이래 어, 할 수가 없는 게 이래 아픈 아이들은 또 신경 써가 약도 먹이고 어 조금 이래 아이들 이래 조금 신경을 쓰다 보면 어 병이 낫더라고요. 제가 저는 이래 병원에를 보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도 데려가질 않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했는데 엄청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왜냐하면 병원 어 병원을 정말 잘 안 갑니다. 아프면 먹는 거와 운동과 그리고 이래 어 제 몸 컨디, 컨디션을 조절을 하면서 제가 병을 치유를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아이들도 제 방식대로 이래 어, 케어를 하니까 훨씬 이게 건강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언니 나도 요번에 당, 당이 확 올라가 갖고 아, 네. 갑자기 당 집에 측정기가 있잖아.
너 당뇨 있나?
아니 조금씩 있는데 약은 안 먹거든. 근데 요번에 요, 요 저번 그 문제로 막 길자 문제로 당이 확 올라갔어. 그래가 한 며칠 딱 내가 조절하니까 내려간다. 어떻게 뭘 먹으면 좋냐 하면 언니 레몬 있잖아. 레몬에 저거 내가 물 타왔거든. 레몬을 내가 직접 집에서 서리 갖고 담았어. 그래 하고 저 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하고 또 그거 키위 많이 먹으면 안 돼. 그것도 조금씩 조각씩 먹고 그리고 이제 단백질은 이제 소고기, 오리고기 많이 먹으면 안, 안 되더라고.
저, 저 집에 그거 키위 있잖아.
응. 어.
농, 농장 하는 사람 있는데 그 우리는 우리는 키위 만날 그 시키면서 얼마 모르지.
누 어느 분? 언, 언니 얼마 하던데 한 상자?
그거 따라서
아니 언니 시키 먹을 때.
저번에 오면 이야기해줄게.
그러니까 얼- 많이 하면 안 돼.
어.
많이 먹 안 먹기 때문에.
그래, 그래요. 요만 한 상자 그거 나올 때.
어, 어. 그래 그래 나올 때.
어.
그래 하면 딱 넣어놨다가 내 김치 냉장고 넣어놨다 먹으면 되거든.
그래.
그러니까 키하고 이런 게 다른 과일은 될 수 있으면 많이 먹지 마라 하더라. 나는 약을 전에부터 당이 오르락해도 내가 약을 안 먹는다니. 약 한번 먹기 시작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
시작하면 시작하면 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당 억수로 오르면 또 조절하고 그러잖아. 그래가 그 그거 한번 말해라 언니. 어. 왜냐하면 어, 제가 이래 당이 있는데도 어, 신경을 쓰면 확 올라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스트레스나 이래 신경을 많이 쓰면 안 되거든. 용감아 많이 먹었어. 그래 그래 괜찮아. 내장도 많이 먹고. 아이고 애기 나니들도 줘봐요. 내가 없으니까 내려와가 먹죠. 저렇게 소심해요 애들이. 그래서 제가 저쪽 아이들은 제가 있어도 엄청 잘 먹거든요.
근데 여기 아이들은 아직까지 <laughs> 저, 자, 많이 먹었다고 <laughs> 그루밍하고. 아이고, 조그만한 것들이 할 건 다 해요. 할 건. 어? 대장 요즘 좀 사, 사고 안 치니까 그래도 좀 이뻐 보이네. 대장아, 어? 너는 이제 다니면서 제발, 어? 씨 뿌리고 다니지 마라. 너가 그다음 미기 살리지도 못하면서, 어? 아줌마들 힘들잖아. 어? 이제 조용히 좀 얌전히 좀 살아라. 알았니? 어? 봐라, 토끼도 니, 어? 그래갖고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너희들이, 어? 막 아이들 시-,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급달하니까 그렇잖아. 알았니? 저 봐요, 눈은 지그시 감고. 그자 용감아. 어? 못됐어. 너가 아니면 다 먹여 살려라. 알았나? 아이들 자꾸만 다니면서 건들지 말고. 우리 치즈는 중성화를 해가 아이들 정말 이래 아, 생산도 못 하거든요. 그런데도 엄청 얌전하고 치즈는 그래요. 치즈는 요즘 봐요, 많이 안 먹어요. 치즈는 국물만 탁 먹고 정말 많이 안 먹거든요. 많이 줘도 먹을 만큼만 먹고 다른 애들 먹으라고 남겨놓고 그래요. 아우, 착하다, 그자. 어? 많이 줬지 우리 까미도. 너희들 그 정도 먹으면 많이 먹는 거야. 아줌마가 먹어도 이거 배부르겠다. 아이고, 조그만한 게 지금 그루밍 한다고 그 둘이가 앉아갖고 가요 막. <laughs> 까꿍 까꿍 먹었다고 둘이 가져봐요. 앉아가 그루밍하고. 아이고, 저 까매나니가 잘 안 보이죠? 근데 자세히 보면 저기 있어요. 아이고, 조그만한 것들이 할 짓은 다 해요. 할 짓은. 배가 고팠나 봅니다. 아침에 배가 고프나니까 아이들이. 아, 여기 카우스 애기도 많이 줬거든요. 하도 슬퍼서 다 먹고 갔습니다. 아유, 이 애기도 먹긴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병에 이겨내거든요. 너무 예민해서 약을 좀 먹이고 싶어도 음, 갔나 봅니다. 치즈야, 삼색이, 삼색이가 요즘 내 저리 늦게 와요. 삼색아, 이리 와. 삼색아, 삼색아, 이리 와 빨리. 삼색이가 요즘 제일 늦어요. 어떻게 된 판인가. 삼색이가, 삼색아, 아유 아유.
저쪽에 아미야, 저쪽에 아이들 조금 더 챙겨주고, 삼색이도 요즘 많이 안 먹어요. 삼색아 어서 내려와. 삼색아, 삼색이 어디 갔나? 삼색아, 삼색이 내려왔는데. 웬일로 요즘 삼색이도 많이 안 먹어요. 세상은 봐요, 저거 뭐. 안 되겠어요. 제가 쟤들 먼저 주고, 한번 더 챙겨주고, 삼색이 챙겨주고. 삼색이는 요즘 웬일로 늦게 이래 먹어요. 삼색아, 삼색이가 그리고 정말 어듯해졌어요. 삼색이가 요즘 어, 신기할 정도예요. 정말 어듯해졌거든요. 자, 삼색아, 어, 삼색이가 내려왔는데 요즘 삼색이가 아, 분답게도 하지 않고 또 어디로 갔는가 모르겠어요. 어듯하고 많이도 안 먹어요. 삼색아, 어, 거기 있었나? 이리 내려와. 저 위에 있죠. 먹는 것에 저렇게 이래 많이 이래 막 이래 아, 분답게 안 하고 많이도 안 먹어요. 엄청 아이가 정말 너무 이래, 아, 뭐라고 그럴까. 아, 너무 이래 정말 삼색이가 너무 얌전해요. 온가마 그래. 삼색아, 요즘 많이도 안 먹고 너 억수로 착하다. 어? 정말 요즘 삼색이가 너무 착해요. 정말 이래 아, 신기할 정도예요. 삼색아, 나 이거 먹어. 삼색아, 이거 먹어. 너 그래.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아이들이, 어, 요즘 제가 너무 바빠요. 어. 제가 왜 저쪽 애들도 한참에 이렇게 많이 안 주냐면 너무, 어, 배가 고픈 상태에서 허겁지겁 많이 먹다 보면 아이들이 탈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이래 주고, 또 이래 주고 어떨 때는 수도가에서 여기 거 다 이래 수거를 해서, 어, 설거지하면서 또, 또, 어, 보고 제가 출하하고 아이들, 어, 안 됐어 이래 아기들 이렇게 또 챙겨주고 그러거든요. 애기야, 다 먹었어? 다 먹었니? 아, 그래, 여기 애들은 봐요. 이래 다 잘 먹고 이래 탁 있죠. 이리 와서 이거 더 먹어. 조금 더 먹고 이제 사료 먹고 해라. 자, 사료도 먹어야 돼. 어? 이봐요. 여기 아이들은 이래 깨끗이 먹어요. 어서 더 먹어. 그래. 어미, 어미 더 먹어. 아마 애기들 먹인다고 고등어 어미낭이가 많이 못 먹었을 것 같아요. 어서 먹어라. 이제 눈이 괜찮네. 어저께 조금 많이 이래. 아, 가면서까지 좀 챙겨줬더만은 아기들이 눈이 영 났네요. 저 봐요. 그루밍하고 그러죠. <laughs> 아, 또, 이 둘이 닮았죠. 이거 보면. 이제는 많이 컸어요. 그래서 먹고 있으라. 어? 아, 이제 제가 이제, 어, 예, 다 수고했어. 이래. 여기로 또 가져와가 또 이래, 어, 설거지를 하고 또 사료터 몇 번 닦아내고, 왜냐하면 저 아이들 비릿한 거를 줬기 때문에 저기도 이래 물로 깨끗이 닦아내지 않으면 개미고 뭐고 엄청나게 달라들거든요.
어. 그리고 밑에 물도 다 다시 치워 놓아야 되고, 지금부터 제 할 일이 또 많습니다. <laughs> 항상 어, 똑같은 어, 하루 이래 반복되는 이래 일상생활. 어, 그래도 우리도 이래 어, 매일 밥 먹고 이래 하듯이 이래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이제 조용하죠. 이래 조용하게 아이들 먹고 나면. 여기 아이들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래 아이들이 말을 참 잘 들어요. <laughs> 저기서 어보 좋아. 괜찮아. 어? 괜찮아. 요즘 여기 아이들은 제가 시간대를 지금 바꿨는데도 고기 마차가 잘 와요. 지금 요즘 여기 지금 제가 일곱 시 되면 와서 챙겨주거든요. 전에는 여섯 시 안 돼가 하면 오고 아홉 시 딱 왔는데 두 분은 도중이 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간대를 맞춰서 일곱 시 하니까 아이들이 이래 딱 이래 조절이 잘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까미가 이 시간대, 어, 시-, 시간대를 <laughs> 바꾸어 놓으니까 까미가 잘 이래, 어, 어, 시간을 그래서 이래 하더만 요즘은 이 시간 되면 이래 딱 오고 그래요. 까미야, 까미도 많이 먹었지? 응? 세상 말썽 피우지 마라. 오늘도 다들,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어, 무척 더울 것 같네요. 오늘 일요일인데. 아, 세팅하는 장면이 나 다 날라가서 영상을 다시 이래, 어, 찍었습니다. 아, 어쨌건 무더위 다들 건강, 어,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